정치일학입니다. 청와대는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임명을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청원이 있었습니다. 이 청원은 만 하루가 지난 국민청원입니다. 근데 15만 7,504명이 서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기록은 180만 명의 청원을 기록한 자유당 해산 청원보다 이틀이 빠른 기록입니다. 역대 신기록입니다. 현재 조국 후보자에 관한 언론의 형태는 실로 한 사람의 인생을 풍질박살내는 건 아닐지 상당히 불안불안할 정도로 살인적입니다. 조국 후보자 임용을 반대합니다라는 국민청원이 있는데요. 10일간 10만 명 정도 청원을 했다고 합니다. 모든 언론들은 조국 반대 청원만 보도하고 있었습니다. 왜 조국 찬성 청원은 나오지 않고 있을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선 당연히 나오면 안 되는 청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언론들이 2주간 조국 의혹을 가짜뉴스로 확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국 임명 찬성하는 청원이 하루에 15만 명이 돌파했다라고 보도하기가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언론들은 국민들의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조국 반대 청원만 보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조국 딸에 관한 청원도 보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조국 반대에 관련된 청원 두 가지가 비공개로 전환이 되었다, 이렇게 청와대를 압박했습니다. 모든 언론에서 말이죠. 조국 딸에 관한 청원은 대부분 가짜 뉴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가짜 뉴스예요. 가짜 뉴스이기 때문에 비공개로 전환은 당연하다고 봅니다. 사태가 사태이고 이슈가 이슈인 만큼 가짜 뉴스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였다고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국 임용 반대 청원은 남아 있습니다. 언론들은 왜 조국 반대 청원에만 열을 올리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과연 어떤 언론에서 언제 국민청원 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조국 후보자 임명 청원을 보도할까요? 언제쯤 보도할지 상당히 기다려집니다. 저 정치락이 제안을 하겠습니다. 조국 지키기 방법은 현재 이것뿐이 없어 보입니다. 바로 국민청원. 국민들은 조국을 원한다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빨리 국민청원 해주시기 바랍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과거가 반복됩니다. 과거가 되풀이됩니다. 과거의 일제강점기의 역사를 찾아보면 선조들은 산채로 마루타가 되었습니다. 운 좋게 죽지 않았다면 더 고통스러운 고문으로 핍박받고 죽어갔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삶을, 아픈 삶을 살아오신 우리 선조들을 생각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왜 모든 힘있는 세력들이 조국 후보자를 반대하냐면 조국이란 분은 앞만 보고 가고 국민만 보고 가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야 할 것 없이 적폐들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이 되면 현재 우리나라 대기업 적폐, 언론 적폐, 정치인 적폐까지 부패된 모든 적폐들이 하나둘 청산되는 걸 두려워하는 겁니다. 조국 후보자만큼 절대로 임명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계산들을 다들 한 것 같습니다. 진보 세력에서도 말이죠. 그래서 진보 언론, 진보 정치인 모든 여야 막론하고 조국만큼은 안 된다라고 외치는 겁니다. 끝으로 우리는 조국을 꼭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조국을 반민특위 위원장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제2의 반민특위는 내년 총선이 되어야 합니다. 반민특위 위원은 바로 우리 국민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